연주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네, 피피티 Presentation 두 번째 시간이죠. 정우 오빠의 메소포타미아 신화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수업에도 굉장히 자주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신화를 사랑하는 사나이, 얼마나 잘 설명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볼 이야기는 제가 항상 생각했어요. 그리스 신화나 원래 이집트 신화를 하려 했는데 뭔가 그건 너무 뻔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메소포타미아 신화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레이티스 강이 흐르는데요. 근데 이 이 강 유역이 흐르는 곳 중에서 이 여기서 신화가 시작했는데 이 신화 중에서도 가장 오래됐다고 전해지는 수메르 신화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아, 외워본단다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수메르 신화의 시작은요. 태초에는 늘 그렇듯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거기서 태초의 바다 여신 남무가 태어났죠. 근데 남무가 세상을 따뜻하게 품자 하늘의 신 안과 땅의 여신 키가 태어났어요. 근데 하늘과 땅과 바다 이 셋만으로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늘의 신 안은 땅의 여신 키와 지하와 그 바다의 여신 남무와 정을 나눠서 두 명의 자식을 낳는데요. 지하수와 지혜의 신 엔키와 닌가리에도 불리는 갈대 여신 단갈 누나, 그리고 <laughs> 안과 키 사이에서 대기와 바람의 신 엔릴과 그리고 언덕과 출산의 신 니누르산을 낳게 돼요. 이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지도 있잖아요. 이제 메소포타미아적으로 이 안과 엔키와 엔릴이 내려와요. 그래서 그 셋이 가장 먼저 한 것은 이제 아 어느 위치를 설 거냐, 내가 어느 곳을 통치할 거냐를 정했어요. 근데 뭘로 정했냐? 어떤 신화에서도 다 비슷하게 나오는데, 아니 그리스 신화에서 비슷하게 나오는데 제비뽑기를 해요. 그래서 안은 하늘을, 엔키는 바다를, 엔릴은 땅을 맡게 돼요. 땅을 맡게 된 엔릴은 이제 모든 땅의 주, 땅의 주인이 됐는데 이제 엔릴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먼저 한 게 치수공사해! 예요. 왜냐? 이 강들이 자꾸 범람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또 최고의 신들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기기라고 불리는 조그만한 약한 신들을 네가 해! 한 거죠. 근데 이게 계속 범람해가지고 이 노동이 수천 년 동안 계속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혁명이 일어나겠죠. 이제 혁명이 일어났는데 이제 엔릴이 이제 말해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혜신 엔키가 아하! 하고 이제 방법을 알려줘요. 그래, 새로, 새로운 노동자를 만들자. 새로운 노동자를 만드는 거야. 근데 그 일을 엔키와 니누르산이 같이 하는데요. 근데 지능으로 처음에 인간을 읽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무지성 인간이 돼버린 거예요. 말을 못 알아들어요, 신에. 근데 이제 엔키가 거기서 또 아하! 하고 신을 죽여서 그 피와 살로 만들면은 지성 있는 인간이 나오지 않겠냐 한 거죠. 그래서 그 반란을 일으킨 신들 중에 웨일라라는 조금 조금 머리가 똑똑한 신이 있는데 그 신을 슥싹 해가지고 지성 있는 인간을 만듭니다. 근데 저희가 뭐 회사에서 좋은 성적 올리면은 이제 축하 파티 같은 걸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같이 신들도 축하 파티를 합니다. 마셔, 제, 아, 마시, 마시, 마셔요. 근데 다들 너무 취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니누르상이 내가 이 인간들의 운명을 정했는데 내가 당관이냐? 했는데 엔키가 그래? 그러면은 네가 여기서 운명을 정해줘봐! 해가지고 니누르상이 인간을 만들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너무 취해가지고 장애인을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장애인은 이제 어 당황한 거죠. 근데 엔키가 그거 보고 그러면 내가 이 얘들의 운명을 정해줘 볼게 한 거예요. 그래갖고 약간 머리가 안 좋은 사람은 광대라는 직업을 주고요. 그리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람은 왕비의 하녀를, 그리고 약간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은 엔키가 음악적 재주를 촉 쳐가지고 이제 음악가로 만들고요. 그리고 그 고환이 없는 사람은 이제 내, 왕의 내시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리가 약간 저는 으 이런 사람은 손재주를 줘서 이제 금속 주조사를 만들어요. 그리고 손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네, 가희씨 얘기하고 싶어요? <laughs> 아, 하실래요? 아무튼 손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뇌물을 받을 수 없으니까 왕의 이제 직속 부하를 줘가지고 이제 청년 결백한 그런 사람을 만듭니다. 이제 이제 엔키가 그럼 이번에 내가 아이를 만들 테니 네가 한번 운명을 정해줘라 한 거예요. 그래서 니누르상이 그래 한번 해보자 했는데 엔키가 만든 것은 조산아였습니다. 조산아가 무엇이냐? 임신 삼십칠 주 이전에 출생한 신생아인데요. 이 신생아는 그냥 두면 죽어요. 그래서 니누르상은 고민했어요. 대체 무슨 운명을 줘야 되냐? 이 아이는 어차피 다 커야, 커야지 운명을 정해줄 텐데 이게 어린데 어떻게 운명이 정해주냐? 그래가지고 결국 니누르상은 이 아기가 죽는 걸 보게 돼요, 끝까지. 근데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냐? 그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이제 장애인들 대우가 어땠는지, 장애인들은 그렇게 크게 무시받지 않고 저런 식으로 가졌는데 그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도 조산아만큼은 어쩔 수 없었다 라는 조금 슬픈 설화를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